그런 상태론 절대로 날 이길 수 없다. 즐거운 duel이었다고. 역겨운 육무중. 다음. 저 이더루 좀 너무 역겨워요. 저건 할버드 캐논이 선녀야 진짜. 개역겨워. United Kingdom 유럽인가? 유희인가? 선공 가져가겠다.
내 모든 힘을 다해 너와 싸우겠어.
엑조디아? Limiter 해제 레벨 5 Regulator open all clear go 싱크로 소환.
혹시 내가 두려운가?
Come on 테크니너스 스타가디언 come on 테크니너스 원더 매지션 come on 테크니너스 블레이드 건맨 톱 클리어 마인드 limiter 해제 레벨 max Regulator open all clear. 무한한 힘이여 시공을 뛰어넘어 미지의 세계를 열어라. Go! 델타 엑셀!
이것이
한계를 뛰어넘은 힘의 차이라는 거다.
내가 가르쳐주겠다. 네가 아직 모르고 있는 새로운 전술을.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United Kingdom 유럽인가? 유희인가? 선공 가져가겠다.
내 모든 힘을 다해 너와 싸우겠어.
엑조디아?
과연 날 따라올 수 있을까? 지금의 너는 나에게 이길 수 없다. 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는 한.
이건 내 싸움이야.
듀얼!
패가 레전드로 말렸구만.
몬스터 효과 발동!
한 턴만 넘어가주지. 근데?
테크지너스
부스터 랩토르 한 장 더 세트하고 Turn end end phase. 파괴된 부스터 랩토르의 효과에 의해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스크류 서펜트를 가져오겠다.
뛰어내는 건가?
내 차례야.
봉인된 엑조디아가 얼마만큼 빨리 뽑을까 궁금한걸?
몬스터 효과 발동.
아, 개추억의 카드다. 싼다 드래곤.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다.
엔드라고. 테크지너스 스크류 서펜트. 뭐 있나?
테크지너스
부스터 랩토르. 뭔가 체인이 있는데? 4레벨에 1레벨 부스터 랩토르를 튜닝. Limiter 해제 레벨 5 Regulator open all clear go 싱크로 소환. 인과 절단인가?
Come on 테크지너스 스타가디언.
스타가디언의 효과에 의해 묘지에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스타가디언의 효과에 의해 패에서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테크지너스 스크류 서펜트. 스크류 서펜트의 효과 발동. 자신 묘지의 레벨 4 이하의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효과를 무효로 하고 특수 소환한다. 테크지너스 부스터 랩토르 4레벨과 1레벨 튜닝 싱크로 브라이트 컨트롤 limit 해제 레벨 5 부스터 주입 120% recovery 네트워크 range 수정 all clear go 싱크로 소환.
Come on! 테크제너스 파워 글래디에이터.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Skill access.
보여주겠다.
한계를 뛰어넘은 그 앞에 있는 것을. 5레벨 두 마리로 엑셀 싱크로 Limit 해제, 레벨 10 Main Phase Boost Control all clear.
Clear Mind,
무한한 힘! 지금 여기에 해방시켜 차원의 저편으로 돌진하라. Go! 엑셀 싱크로. Come on! 테크제너스 블레이드 건맨. 그리고 레시프로 드래곤 플라이의 몬스터 효과
거기서 함정 발동!
위기를 감지하고 Holy Life Barrier구만. 일단 진행하겠다. Come on!
테크제너스 스타 가디언.
Come on!
테크제너스 파워 글래디에이터. 혹시 내가 두려운가?
5레벨 5레벨 2레벨에 델타 악셀 싱크로.
톱
Clear Mind, Limit 해제, 레벨 max, Regulator open, all clear. 무한한 힘이여, 시공을 뛰어넘어 미지의 세계를 열어라. Go! 델타 엑셀. Come on!
테크제너스 할버드 캐논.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배틀. 손에 또 뭐가 있구만. 두 번은 막는다 이건가? 일단 이번 턴에 데미지는 안 받습니다. 그런데도 때린 이유는 손에 뭐가 있나 한번 체크하기 위함이죠.
테크제너스 할버드 캐논으로 공격.
Turn end.
차례를 마친다.
간다. 내 차례다. 내 차례는 끝이야.
너의 가능.
몇 턴 버티나 보자고.
배틀이다. 이제 벗어날 방법은 없어. 테크제너스 할버드 캐논으로 공격.
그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어.
키리스 네크로즈?
몬스터 효과 발동.
예견 통장 deck이 아니잖아. Battle phase를 종료한다. 네크로즈 deck이네.
내 차례야.
그 카드 허세로 볼 수도 있겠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방해할 생각인가?
가차없이 간다.
이걸로 끝이다. 테크제너스 할버드 캐논으로 공격.
그걸 기다렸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Turn end.
차례를 마친다.
간다.
세 장 들어가도록.
내 차례야.
세 장 들어오는 좀 큰데.
들어간다.
혹시 내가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우선 안전하게 상황을 보는 건가?
자신 필드의 몬스터가 테크제너스 몬스터뿐일 경우 이 카드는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테크제너스 드릴피쉬.
몬스터를 일반 소환.
4레벨과 1레벨을 튜닝.
Limit 해제.
레벨 5 Booster Launch 오케이. Inclination 오케이.
Grand Support all clear.
Go!
Go! 싱크로 소환.
Come on!
테크제너스 원더 매지션. 원더 매지션의
싱크로 소환 성공 시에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파괴한다.
안 될걸?
포라이프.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지겹군. Turn end.
간다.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간다.
내 차례다. 이걸로 끝이다. Direct Attack.
그걸 기다렸어.
카이트로이드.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카이트 안 쓰나?
그걸 기다렸어.
배틀.
함정 발동.
홀리 라이프 베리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날개 크리보까지 있네. 너무 위험한데. 내게 주어진 턴은 두 턴인가?
묘지에 스크류 서펜트의
효과 발동. 부스터 랩터의 레벨을 하나 올린다. 그리고 어라 블랙로드 드래곤. 나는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그리고 일반 소환.
와라.
간다.
Direct Attack.
거기서 몬스터 효과 발동.
발키리스 네크로스. Battle phase를 강제 종료하는 카드군. 다음 턴에 나는 확실히 끝난다. 잘 버텨! 이번 턴에 뚫지 못하면 끝나네.
카드를 덮어두겠다. 간다. Direct Attack.
또 있나?
그걸 기다렸어.
저게 진짜 벽덱이지! 뭐야 이게!
마친다.
내 차례다. Draw한다.
이걸 20턴을 버틴다고? 첫 턴 알버드였는데?
제가 이 카드 게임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상대편이 리그리그리
카드. 봉인된 엑조디아!
잘 보았다. 너의 가능성을.
내가 이겼다.
너무 간만에 맞아보는데.
일단
야, 첫 턴 할버드인데? 저거는 저 녀석 손패가 말려야 되는데 손패가 너무 잘 풀렸네요. 봉인된 엑조디아.